네, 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이중적분의 계산, 네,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파트. 네. 그래서 저번 시간에 한 걸 간단히 복습만 하고 갈게요. 간단히 결론만 얘기하고 제 마우스 커서 따라하시면 돼요. 우리가 원하는 건 제 마우스 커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 네, 그 굵게 표시된 부분, 네, 이 부분을 우리가 이 부분에 관한 면적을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데요. 그쵸? 이 부분은 면적을 구하고 싶은데, 그쵸? 그리고 그때 어, y는 psi 투 x고 이 부분은 y는 이 부분은 y는 psi 원 x입니다. 이것은 x는 a고 x는 b다. 이렇게 네 개의 그 식으로 예, 둘러싸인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그리고 어, psi 원 x의 최소값이 psi 투 x의 최대값 d라고 하고요. x를 어, m개의 구간으로 쪼개고 y를 n개의 구간으로 쪼갭니다. 그럴 때 xi xi 일을 델타 xi, yj yj 일을 델타 와이제이라고 합니다. 예. 그럴 때 네, 그럴 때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가고 limit 와이제이가 영으로 갈 때 i는 일부터 n까지 그리고 j는 일부터 n까지 예. 그쵸? 예. fxi, 어, yj, 델타 xi, yj는 어, x를 a에서 b까지 그리고 y를 푸사, 어, psi 원 x에서 psi 투 x까지 에프엑스와이를 적분한 것 같다. 이렇게 예, 여기까지 했죠. 예, 저번 시간에. 바로 이어서 하면요. 예. 우리가 일단 예, 먼저 우리가 B라는 것을 우리가 어, 어, 이 다, 이 영역 우리가 요 부분, 요 부분 제가 아까 말, 말씀드린 요 부분이 A인데요. 요 A라는 영역 안에 어, 직사각형으로 포함되는, 그죠? 예, 요런 예, 직사각형으로 포함되는 요런 부분을 제외한 부분, 빗금친 부분, 예, 빗금친 부분을 사선으로 빗금친 부분을 우리가 B라고 하겠습니다. 그죠? B라고 하고요. 그리고 영역 B에서 에프엑스와이의 절대값의 최대값을 우리가 어, large M이라고 하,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예, 이 어, 이중적분한 거, 이 B에서 B라는 영역에서 에프엑스와이를 예, 두 번 적분한 거의 절대값은 예, 우리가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예. 아, 적분의 절대값은 어, integral의 예, 적분의 예, 절대값을 적분한 것보다 작습니다. 예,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복소함수에서 우리가 예전에 어, 증명을 예, 한번 했었나요? 예, 아니면 예, 곧 하, 하게 될 예정입니다. 예. 그렇게 되고요. 요 에프엑스와이의 B에서의 B라는 어, 영역에서의 최소값, 최대값이 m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엠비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일단 예, 이런 사실을 어, 알아두시고요. 우리가 예, 그리고 이 엑스아이 마이너스 일, xi, 엑스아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xi, 아, 엑스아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엑스아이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에서 어, psi 원 x의 최소값을 우리가 mi, small mi라고 하고요. psi 투 x의 최대값을 우리가 어, large mi라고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어, psi 원 xi 플러스 델타 i 마이너스 mi를 우리가 어, 델타 i bar로 하고 델타 i bar라고 하고요. 그리고 어, large mi 마이너스 psi 투 xi 마이너스 에타 i를 우리가 에타 i bar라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델타 i, 에타 i는 우리가 예, 우리가 이렇게 정의를 했어. 직사각형으로 예, 이, 이 빗금친 부분, 예, 빗금친 부분에서 요 어, 가장 예, 요 부분, 요 부분, 예, 델타 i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긴 부분을 예. 델타 i, 예, 요 부분. 그리고 요 부분을 에타 i라고 합니다. 예, 요, 요 부분, 예, 빗금친 부분, 예, 위에 부분, 예. 지금 보니까 직사각형의 거리, 예, 윗변의 거리, 예, 곡선에서, 네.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우리가 예, 이렇게 정의를 하고요. 그러면 보게 되면은 B는 당연히 이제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이 B라는 것이 어 당연히 어 i는 일부터 n까지, 그쵸? i는 일부터 n까지 어, 델타 i bar 플러스 에타 i bar 곱하기 델타 xi보다 작겠죠. 그쵸? B의 최소값이 어 그거보다는 작게 되겠죠. 당연히. 예. 당연히 작게 되겠죠. 그쵸? 예. 바로 예, 보이시죠? 왜냐면은 우리가 어 여기서 최소값을 어, 뺀 거고요. 그리고 그래서 최대값을 어, 뺀 거기 최대값에서 요 부분을 뺀 거기 때문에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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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뺀 거기 때문에 예, 우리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B라는 것은 요것보다 어, 작거나 어, 같을 수밖에 없다. 예, 이런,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B라는 것은 어, 델타 이것보다 어, 작거나 아, 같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쵸? 예. 요것과 요것을 합친 거, 그쵸? 예. 델타 엑스 i bar보다 예. 요거에서 어, 요거에서 요번에 최소값을 어, 뺀 거에 예, 그쵸? 예. 요거, 요거 B는 요거보다 예, 아, 작을 수밖에 없다는 게 바로 보이시, 예, 보이실 겁니다. 그쵸? 예, 이건 당연한 거죠. 예, 그쵸? 여기서 이제 델타 X가 I가 영으로 가고 델타 와이제이가 영으로 가면 당연히 어, 델타 I bar와 델타 에타 I도 어, 영으로 갑니다. 그쵸? 예, 당연한 얘기죠. 그쵸? 엑스와이, 델타 엑스아이가 델타 와이제이가 영으로 가면 당연히 어, 이것들도 이제 영으로 가게 되고요. 따라서 따라서 어, 요것과 요것이 영이라는 얘기는 어, 무슨 얘기냐? 어, limit 델타 엑스아이가 영으로 가고 델타 와이제이가 영으로 갈 때 어, 요것이 이제 영으로 간다는 얘기고 요것이 영으로 간다는 얘기니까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 바로 B가 B가 영으로 간다는 얘기는 limit 델타 엑스아이가 영으로 가고 델타 와이제이가 영으로 가면 B가 영으로 간다. 그쵸? 그쵸? B가 영으로 가는 거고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limit 어, 델타 엑스아이가 영으로 가고 limit 델타 와이제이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와이를 B라는 영역에서 예, 이중적분한 것은 바로 영이 된다는 얘기죠. 그쵸? 왜냐면 이것이 엠비보다 B가 이제 영이 되고요. 어, 절대값 요것이 이제 바로 예, 영보다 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절대값은 최소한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이것이 영, B가 영이니까 이것은 이제 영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우리가 요 식과 요거 요 B라는 영의 적분이 영이 됐다는 것과 요 식과 바로 우리가 저번 시간에 마지막에 얻은 식으로부터 식으로부터 에프엑스와이를 A에 관해서 어, A라는 어, 면적 A라는 어, 영역 안에서 X와 Y에 관해서 적분 두 번 적분한 것은 에프엑스와이를 어, 적분 X와 Y에 관해서 적분하는데 Y는 psi 원 X에서 psi 투까지 그리고 X는 A에서 B까지 어, 적분한 것과 같다. 예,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중적분을 예, 계산을 예, 하게 되겠습니다. 예. 우리가 마찬가지로 예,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Y가 뭐 곡선, 예, 우리가 지금은 X, 우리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싸졌는데요. 예, 마찬가지로 Y가 C, Y는 T, 뭐 X는 phi 원 뭐 Y, X는 phi 투 Y, 뭐 이런 식으로 둘려있을 때도 이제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 X와 Y가 뭐 예, 지금 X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그죠? X가 고정돼 Y, X가 Y의 함수로 주어져 있을 때도 똑같은 식으로 우리가 할 수 있다. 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중적분을 이렇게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중적분의 계산법에 관해서 우리가 엄밀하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일단 예, 지금까지 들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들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